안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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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양 박사입니다.
자, 오늘 에그박사와 양박사가 빙판 놀기 끝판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빙판 놀기 끝판왕이 뭐죠, 박사님?
자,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지금 원래 저수지인데요. 겨울이라서 지금 물이 다 꽁꽁 다 얼었어요. 완전 다 빙판 아이스 스케이트장이 됐는데요. 놀이가 어떤 놀이죠? 오늘 준비된 놀이가요?
일단은 오늘 에그 박사와 양 박사가 또 대결을 한번 해볼 거예요.
대결요?
첫 번째 대결은 빙판 달리기입니다.
우와, 이렇게 미끄러운 빙판을 달리기 한다고요?
이렇게 미끄러운 빙판을 저기 보이시죠? 저기가 이제 도착 지점인데 저기에 두 가지 썰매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달려가서 썰매를 선택하는 거죠.
아, 그러면 1등 할 수 있는 사람이 제일 먼저 썰매 선택권을 가지게 되거네요.
그렇죠. 얼마만큼 좋은 썰매를 가지느냐가 두 번째 대결에서 관건입니다. 그리고 벌칙도 있어요.
벌칙이요? 그럼 각자의 벌칙은 또 생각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빙판 달리기부터 바로 시작하죠, 박사님.
네.
에그 박사님, 양 박사님, 달리기 준비됐나요?
네!
예!
근데 어디까지 달려야 되죠? 저기까지 달려야 되는 건가요?
네, 저기 썰매 있는 데까지 달리면 됩니다. 준비, 시작!
안 돼! 안 돼! 아!
진짜 넘어지고 진짜 넘어지고
괜찮아요, 박사님?
아, 여러분들 빙판에서 주의할 사항 에그 박사가 설명 안 했네요. 빙판에서 이렇게 놀 때는요, 항상 보호 장비를요 착용하고 하셔야 됩니다. 자, 에그 박사가 몸소 이렇게 보여드렸네요. 빠빠빠빠. 우와!
넘어지셨으니까 초록 썰매 드릴게요.
<gasps>
핸디캡 정도는 줘야죠.
자, 양 박사님이 에그 박사를 위해 가지고요 타고 싶었던 초록 썰매를 양보해 주셨어요.
노란 썰매가 더 이쁘기 때문에
역시.
자, 이제 썰매 대결인가요?
저기서 다시
저기서 다시 하나요? 아, 여기서 한 게 아니고.
아이템 좀 가져와야겠다.
반칙 아닌가요?
도구를 써야죠, 도구. 요거 두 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이번 대결에 꼭 이겨서 에그 박사한테 무시무시한 벌칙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에그 박사 졌지만요, 두 번째는 에그 박사 꼭 이겨가지고 양 박사님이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벌칙을, 어마무시한 벌칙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자, 준비, 시작!
여러분 지금 얼었어요, 바닥이. 으아,
간다!
이야!
결승선을 향해 간다! 돌로 간다, 돌로!
이야!
돌로! 돌 써야 돼!
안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안돼!
어디가? 어디가? 안돼! 안돼!
왔다!
안돼!
왔다!
안돼!
어! 오!
안돼! 안돼!
아! 아, 통과! 예! 예! 이겼다. 가볍게 두 판 다 이겨버렸네요. 아니 근데 갑자기 가다가 꺾어버리는데 그건 어떤 기술이죠, 박사님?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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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옆으로 갔죠?
한번 보여주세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왜 이렇게 옆으로 갔죠? 자, 이렇게 해서
오, 저기 뭐 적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에그박사 져가지고요, 혼자서 뭐 적고 있었어요.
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그래서 일단은 벌칙을 빙판라면 먹고 벌칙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빙판라면.
라면이요? 안 그래도 엄청 배고팠었는데 라면을 먹는다고요?
저기 텐트에 지금 라면이 다 끓여졌어요.
자, 이제 라면이 다 되었습니다. 와, 겨울철에 그 빙판 놀이하고 라면 먹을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침이 도네요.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김이 모락모락 나는데 같이 카운팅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et's 오!
우와, 우와,
바로 드시죠, 박사님.
우와. 푼다고 하죠.
양박사 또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어요. 예? 냄비를 이용해서.
먹방인가요? 자, 에그박사도 먹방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는데?
이 김을 갖다 좀 빼줘야 돼요.
아, 소리가.
너무 맛있어요.
자, 라면을 맛있게 먹었으니 이제 벌칙 타임입니다.
타임!
오늘의 벌칙은 에그 박사가 컬링에서 스톤이 돼보는 거예요. 스톤이 뭐냐면 그 동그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인간공이 될 거니까 일단은 누워보세요.
공이죠, 공. 어떻게 보면은 그게 제가 된다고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갑니다.
아, 어지러워.
하나, 둘, 셋. 아이, 멀리 안 갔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안 되네, 잘. 아,
안 되네요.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그렇게는 안 되네. 아, 아쉽다.
자, 오늘은 겨울철 에그박사와 빙판놀이 끝판왕을 해봤습니다.
양 박사가 끝판왕!
자, 아쉽게도 에그박사가 졌지만은 너무나도 재밌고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1년 중에 이렇게 빙판에서 놀 수 있는 시간이 오늘밖에 없잖아요, 거의.
네, 날씨는 추워도 이렇게 바깥에서 노니까요, 몸도 튼튼해진 것 같고요. 그리고 안 추워요. 몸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더 안 추워요.
좋아요, 미끄덩, 구독, 미끄덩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미끄러 미끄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아니야.